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가는 KTE의 항해. 이제 KTE의 무대는 바다를 넘어 세계가 됩니다. 한계를 두지 않는 새로운 도전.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가치. KTE의 기술이 더해진 더 나은 미래가 지금 시작됩니다. Design Smart Energy Company KTE. 높은 신뢰성과 안전성을 자랑하는 KTE의 배전반 시스템. 친환경 및 스마트화된 미래 배전반 기술을 제공하는 LV 배전반과 고객 맞춤형 설계와 디자인으로 최고의 안전과 편리성을 제공하는 HV 배전반은 조선해양 분야의 다양한 선종에 탑재되고 있으며 육상 EPC 사업에도 진출하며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도의 정밀성과 안전성을 책임지는 Military Equipment, 미국 군용 규격과 유럽 군용 규격을 만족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KTE는 한국 해군 함정을 비롯 영국, 노르웨이 등의 해외 함정에 제품을 탑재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선박 항해를 보장하는 KTE의 컨트롤 콘솔, 뛰어난 시스템 설계와 integration으로 최적의 운영 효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높은 추진력과 컴팩트한 사이즈의 KTE의 side thruster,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풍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설치부터 운용, 유지보수까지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최상의 제품과 서비스를 선사할 것입니다. 림구동 추진기는 프로펠러, 영구자석 모터, 노즐 등이 하나의 장치로 결합된 환경 친화적인 추진기입니다. KTE의 고효율, 고성능 림구동 추진기는 미래 친환경 에너지 산업의 핵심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KTE는 우수한 전기전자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잠수함용 시스템 통합 장비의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함내 설치된 다양한 계통 및 장비의 1인 감시 제어가 가능한 통합 자동화 시스템 IPMS, 각종 장비 및 설비에 필요한 전원을 변환 공급하는 전력 변환 장치와 보조 배전반, 연료전지 체계의 감시 및 제어를 수행하는 연료전지 제어 시스템까지 꾸준히 잠수함에 탑재되며 해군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전력 변환 장치의 기술 고도화와 배터리 패키지, 림구동 추진기를 통합한 차세대 전기 추진 시스템 개발로 친환경 선박 핵심 기술 확보와 미래 시장을 이끌어갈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3년 기술상 수상자 주식회사 KTE의 정성우입니다. 먼저 기술상을 주신 대한조선학회 이신영 회장님과 신종계 심사위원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조선해양산업 분야에 있어서 최고의 상으로 인정받고 있는 대한조선학회 기술상을 받게 되어 개인적으로 대단히 영광스럽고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이 상은 저에게 수여하는 상이라기보다는 지난 40여 년간 묵묵히 우리나라 조선해양산업에 기여한 주식회사 KTE에 수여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KTE는 1979년 창업 이래 우리나라 선박용 전기, 제어기기 및 스러스터의 국산화를 토대로 국내 조선해양산업의 경쟁력 제고와 발전에 크게 이바지해 왔습니다. 또한 세계 유명 선사, 조선소 및 각국 선급의 다양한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면서 창립 이래 현재까지 2,500척 분 이상의 주배선박 및 각종 제어장치 등을 안정적으로 공급하였으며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장보고3 잠수함용 통합 제어 시스템 및 핵심 기자재들의 국산화 연구 개발을 통해 잠수함의 국산화 건조 사업에 기여하였고, 더불어 전기추진 선박의 전기추진 시스템, rim driven thruster 등의 국산화 개발을 통해 친환경 스마트 선박의 발전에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류 발전 시스템 국산화 및 해외 유수의 선진 업체들과 기술 협력으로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고 있으며 세계 조선해양 친환경 스마트 에너지 전문업체로 발돋움하고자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주신 대한조선학회의 KTE를 대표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조선해양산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